아, 귀여워, 허스키. 허스키 귀엽다. 그건 만져도 되나?
가서 만지라고. 어.
어, 나 얘 만질래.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 허스키 아니야. 말라무트다.
말라붙이라고?
어, 자이언트 말라무트. 걔 비글.
일로와. 만져줄게. 비숑 아이가 얘? 비숑. 얘 비숑이지?
어?
비숑.
아닌데?
아니라고?
얘 보더콜리.
어, 얘가 보더콜리라고?
어.
어.
얘 말라무트야. 허스키가 아니야.
말랑 뭐?
말라무트.
말랑우트?
응. 가서 만져. 말라무트 제일 착해.
아, 무서워.
아, 안 무서워. 가서 만져.
아, 무서워. <laughs> 무서워, 무서워.
보더콜리가 뭐라 야, 저기, 저, 골댕이.
어? 골댕이? 아, 무서워. 아이, 잔다. 오, <laughs> 깜짝이야. 무서워, 저거.
진돗개하고 뭐하고 섞인 거야?
어?
진돗개하고 뭐하고 섞인 건데?
몰라, 무서워. 어?
이게 비숑.
얘, 아, 얘가 비숑. 아, 비숑. 아, 비숑.
제가 치와와.
아, 제가 치아와.
치와와고.
어, 치아와.
이거 호가 같은데?
비숑. 아, 귀여워. 엄청 귀엽다. 쟤는 뭐야?
뭐?
저 끝에 있는 애.
쟤 보더콜리 같은데?
아, 브로콜리. 어, 몰라?
몰라. 제대로 안 보여.
어, 되게, 어?
목까지 뛰어서 안 보여. 목까지 보여서.
비숑. 귀여워, 비숑. 어? 아, 귀여워.
저기, 저기요. 여기 혹시 애들 다.